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일꾼분 뒷간님께서 또 죽어가지고 두 번째 죽었다 했거든요.
자이언트 T님.
네, 자이언트 T님. 맞을 거예요.
네, 두 번째.
네, 6개 맞죠?
네, 맞아요.
오키, 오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아, 저 이거 지금 이거 살려고요. 이거 금괴. 아니, 금괴 산대.
아,
NPCR. 7개, 7개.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눈꽃님, 수고용.
네, 안녕히 가세요.
지금 바빠가지고 빨리빨리 갈게요.
네. <laughs> 네.
빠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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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었어요.
아, 힘들어요. 가요.
<laughs> 네, 갈게요. 바이요.
네.
방금 전에 삼성님이랑 눈꽃님.
저희,
근데 전쟁 시간이 한 게 없으니까 좀 심심할 것 같아. 한 것 같아.
아, 근데 각자 한 건 없지만, 이게 어차피 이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제 미사일 싸움으로 변하니까, 싸우는 건 좀 드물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도 좋았어요. 바이오찡? Let's go.
10분이라는 시간을 주니까.
우리 NPCR 지금 저 또 7개 가져왔습니다.
Let's go.
이거, 이제 후반에 좀 농사 좀, 지금, 농사 좀 크게 크게 좀 벌려주세요.
예.
초반에 밖에 했던 것처럼.
맞다, 농사.
농사 터를 어디다 잡지?
네.
농사터 지하에다가 잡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이좀
그, 밖에 보면 있는데.
얘가 컸나?
길을 모르겠어요.
잠깐만, NPCR.
우리 집 나가는 길을. 다 멈췄는데 지금?
여기로 나간 다음에. 어? 그러네.
안 컸어, 안 컸어, 안 컸어. 어?
서버 닫혔어요.
서버 꺼졌는데.
끝난 건가?
아니에요. 5분까지 했는데?
네, 5분까지인데. 튕긴 것 같은데, 이거?
서버 close 된. 어머.
어머?
그럼 잠깐 추천 멘트 해야겠다. 여러분, 12시 지났는데 벌써 1시인데, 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 어머. 오늘 레전드다.
<clears throat> 야, 이렇게 옴무국이 퍼블을 당하네, 4일차 만에.
이야.
버릴 거는 빨리 버려야죠.
잘 먹고 잘 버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다.
열렸습니다.
작전명이, 옴무님, 제작 탈출맵 만들러 가셔야죠.
<laughs>
수고하셨어요.
탈출맵 클래스를 높이기 위해서.
네, 우리가 일부러 질도 높이려고 솔직히 이렇게 생각하는 동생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 나.
<laughs> 그럼요,
죽이죠, 얘 좀.
진짜 잘생겨준다.
그럼요.
치킨 많이 먹었잖아요.
필요 없는 애들, NPC 필요 없는 애들 좀 죽여주세요.
바이오찡. 예, 예. 얘 죽여도 되죠?
홍신이 어디 계세요?
네네, 필요 없는 애들, 필요 없는 애들.
네?
앞에 에메랄드면 다 그냥 죽여요, 웬만하면.
어디 계세요?
오케이. 네.
아, 나.
그 쓰여진 책 걔 안 죽였어요, 일부러. 밀 떴고.
네.
농사터 어디에요?
농사터 저, 어,
저희 NPC 어딨어요?
NPC 집 옆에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물, 물,
이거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그 얘 지금 석탄하고 철개 다음에 금괴 됐는데 금괴로 그냥 금괴 없앨게요, 얘.
네. 금괴요?
근데 금괴 9개당 에메랄드 1개인데 그냥 얘로 NPCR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금괴, 어, 금괴 한 번 하고,
어?
어.
키워요, 키워요, 빨리요. 닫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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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요.
나와요, 나와요.
그리고 종이랑 얘 생선도 죽여야 되지 않을까요?
죽일 없어?
네, 생선 죽여요.
아이고.
예, 석탄 떴다, 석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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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제대로 벌어봐요, 우리.
석탄 가져올게요.
오늘 좀 되게 안 떴는데. 이거 책은.
나이스 책. 책, 안, 냅둬요, 냅둬요. 책
책 냅둬.
저희 죽순만 있으면 200개는 뽑을 것 같은데.
많아요.
아, 진짜요? 그게 무한 NPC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네, 알아요, 알아요.
아, 그거 한,
저희 500개 모으면 땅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네, 저희,
섭섭님 곡괭이 들고 빨리 파요.
무한 NPC도 못 받고 한 5번 간 것도 못 본 것 같은데?
네, 곡괭이 가지러 가고 있어요.
여기다, 그거 뭐지? NPC 놓을 곳 좀 더 확장시켜 주실래요? 좀만?
빨리 파주세요, 같이. 보이님?
여기, 이거 좀 만들어, 반블럭 좀 설치해주고 그러세요, 여기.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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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저, 아까 저 있던데요. 맞음, 바로 앞방.
만들어야겠다.
네?
<laughs>
어떤 거요, 삼성님? 제가 할게요.
반블럭.
반블럭이요? 잠시만요.
이거 NPC 놓을 거.
만들어 올게요.
반블럭 있어요, 상자 안에. 돌 상자 안에.
아, 그래요?
네. 한 2세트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남은 시간 동안 땅 다 파요, 땅. 농사 내에 바로, 그 다음 시간에 농사 바로 확장하게.
하고 있어요. 흙도 필요합니다, 흙.
오케이.
흙 상자에 많아요.
흙 좀 가져와 주실래요? 바로 박아야 되니까.
오케이. 한 5세트 있거든요. 4세트.
아, 이거, 우리가 그때 NPC로 한 200개 뽑았잖아요, 에메랄드.
일단 불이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하죠.
네, 네네.
네.
아, 불이.
근데 오늘은 너무 적게 뽑았어. 제가 이거 도박으로 60개 뽑은 거 아니면은
저희 근데,
잘했어요.
힘들었거든요?
정말, 네.
오늘 뭔가 초반부터 약간 좀 농사부터 좀 안 하신 것 같은데? 그죠?
저희 원래 농사가 망했었어요.
저희 이거 계속, 저희 이거 만들었잖아요, 삼성님.
그거. 오늘 터져가.
어떤 거?
여기 창고 만들고,
아, 맞아. 너무 바빴어. 아, 또 실수했어. 그래가지고.
아,
빠르시네.
억울했어요.
다들 빠르시네. 빠르시네.
괜찮아요. 우리 이제 대충 수습 됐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뭐 잘 되겠죠, 뭐.
네네.
그래요.
그죠?
다음 시간에 저희가 털릴 것 같은데, 미소 동맹.
아니요,
그건 좀 이제 생각해봐야 되는데.
유지해야 돼요.
미소님을 끌어들여야 돼요.
유지해야 돼요, 이건.
아니, 선생님을
아, 근데 이
그러니까 지금
배신해서라도.
동맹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동맹이 우리 4명 다 동맹인데 우리 4명밖에 안 남았어요.
보다 슬슬 입
그러니까요.
아니요.
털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간질을 해야죠.
뭐야.
간제비 역할을.
이 서넹님 죽여야 돼, 서넹님.
야, 뭐야, 얘 나와서 꼬맹이 나왔어요.
어?
이 선생님 보내야 돼, 이거. 아니, 이거 한 칸 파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그런가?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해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 파면 되잖아요.
네.
근데 원래 세 명이 동맹이었잖아요. 근데 예, 서넹님 털자고 아무리 입을 털어도 저희가 털리지 않아요.
우리가 낀 거잖아요.
홍진님?
여기 흙 저도 깔아드릴게요, 흙.
네?
잠깐 저 곡괭이 좀.
이거 완전 보물인데.
아, 여기 이거 아니구나.
왜요? 어?
주세요.
아, 여기 폭포 소리 이거 진짜 어떻게 패치 안 되나?
너무, 너무 시끄러워요.
그죠? 여기 이거 횃불도 다 박으시고.
네.
이거 더 크게 해요, 더 크게.
더 높여야 될 것 같은데?
네, 더 높이고, 이거 죽순 이거 클라면은 4칸 이상이어야 돼요. 5칸?
네 칸.
뭐야, 여기. 더 못해요. 여기 앞에 협곡이에요.
아, oh my god. 그럼 옆으로 늘리면 되죠?
1분 남았어요, 여러분.
아, 할 게 정말 많다.
농사를 이거 진작에 했어야 됐는데 너무 복귀하느라 시간 너무 많이 썼어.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한 거죠. 오늘 이득 본 거죠.
너무 잘한 거죠?
다음에 동맹을, 일단 우리 4명이 지금 동맹이잖아요. 여기 중에 한 명을 끊어야 되는데.
서넹님 끊어야 돼요, 이거는.
서넹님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서넹님 여태까지.
미소님한테 막 이렇게 서넹님 창고 털리신 것도 거의 없고, 솔직히 우리 중에서 지금 제일 강한 게 서넹님 같다고 입 털시면 안 돼요.
아니죠. 후추님이죠.
맞아.
선생님은, 아, 그렇네.
후추님 한 번도 안 털리잖아요.
이거 무슨 물 흐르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협곡 있어요.
이거 후키벌레 키우면 안 돼요.
폭포. 그냥 그럼 미리 이거 끝나기 전에 통화를 해야 되나 이거?
후키벌레, 후키벌레.
네, 한번 하고 오세요, 빨리.
아마 그럼 미소님한테 일단 제일 강한 주축한테 한번 얘기해볼게요.
이미 5분 됐는데?
아이고.
아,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하죠. 다음 시간에 바로 통화 바로 하는 걸로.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쩌요, 우리.
짱짱맨.
짱짱.
오늘 되게 수고 많으셨어요.
아, 저 안내 멘트가 너무 슬프다.
<gasps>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
아니요, 우린 절대 저렇게 되지 말죠.
아니에요. 저희는 마지막에,
우승하지 못하면은 저렇게 돼요, 우리.
우리 우승해야죠, 우리.
우리 마지막에 다,
아니에요. 우승해야죠.
우승 각오로 온 거잖아요.
여러분, 그럼 퇴근하도록 하고 저는 이만 바이.
네,
바이.
안녕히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clears throat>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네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뒤풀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네.
어우,
예, 예.
<gasps> 어머님, 어떡해.
얼마나,
조용히 있어라.
자, 감정 싸움은 이제 그만해 주시고요.
네.
예, 다들 리스폰 장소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이셨습니까?
네네.
<clears throat> 네네네.
자, 오무국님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다음 시간까지 땅을 사신 분에게 다시 땅을 사시면 살아나실 수 있습니다.
네.
땅을 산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그러므로 저희는 멸망인 거죠.
힘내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죠?
네.
괜찮으면 재미없는데.
<laughs>
<laughs>
네, 괜찮은데, 진짜?
괜찮으면 재미없는데.
괜찮아요. 저희 다 얘기 끝냈고요.
그래요. 어머님 요즘 재미없으니까 어울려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자, 하나씩 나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전히 투표는 이루어집니다.
아,
네, 한 나라가 멸망했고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이번에 좀 궁금하네요. 예, 본인의 속마음을 쓰실 수 있는 투표 시간 지금부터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신 분들은 상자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자는 이쪽에 있죠?
아직 적고 있습니다.
여기 뭐예요? 여기도 상자가 있구나.
어느 거예요?
여기 상자 맞죠?
예, 예. 자, 한 분 아직 안 나오셨습니다.
네, 저 지금 넣으러 갈게요.
제일 긴 게 삼성님 건가? <laughs>
아니요, 뭐 그렇게 생각하실 것까지는 뭐 지우다 썼다 했기 때문에.
아닙니다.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자, 이렇게 해서 네 나라의 투표가 끝이 났습니다. 옴므님은 큰커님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마지막 소감
전 괜찮은데. <laughs>
녹화했어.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예, 핵전쟁 시즌 3 네 번째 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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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먹고 싶어?